이야기하는 시간이잖아. 이호가 가위로 어떤 거 그렸어요? 자, 양. 양들이 노는 푸른 들판을 이호가 이렇게 오려졌어. 양들이 고마워, 이호야. 음메 한다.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오렸어?
아이고.
악어. 악어 입을 이호가 이렇게 오려져서 악어가 입을 움직일 수 있게 됐어.
어떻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건 다 했고, 자, 이건 뭐였어, 이호야? 이거.
무지개 하는 고래.
음. 고래는 어디에 살아, 이호야?
바닷속.
바닷속. 여기는 바닷속이야.
바닷속?
그래서 이호가 이렇게 오려져가지고 이거를 들어서 찰랑찰랑 파도가 생겼어.
파도?
음. 그럼 물고기들이 헤엄치기도 하고 놀기도 할 수 있겠다. 찰랑찰랑 이호 고마워 한다. 그리고 또 뭐야? 이건 뭐지?
애벌레.
애벌레가 몇 마리 있어요? 두 마리 있고. 무슨 색깔 애벌레가 있을까?
붙어 있는 거 아니야?
붙어있는 거 아니고.
이건 엄마, 이건 애기.
음. 음. 애벌레 색깔 어떤 색깔이야? 어떤 색깔이야? 얘는 무슨 색깔이었지?
이거 어, 철같이 생겼죠. 치우고 어, 똑같이 생겼네. 오렌지 같이 생겼고.
오렌지, 아, 오렌지 색깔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여기 있는 거 간식이랑 똑같이 어디 있지?
이거 봐봐. 여기 이호가 좋아하는 아까 핑크색 애벌레라고 했었어, 그지?
이거.
어.
이것도 똑같이.
나뭇잎이 두 개나 있었어, 생겼어. 그리고 여기는 <gasps> 이호가 좋아하는 딸기, 딸기 케이크야, 딸기 케이크.
딸기는 맛있다.
한 입 먹어봐. 냠냠냠냠냠. 어, 조심해. 그 다음에 이호가 또 좋아하는 과자 쿠키. 쿠키. 이호야, 쿠키, 쿠키. 쿠키, 어, 그 다음에 뭐야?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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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왕, 왕관. 이거 써봐. 이걸 쓰면 왕이 되는 거야.
음,
이렇게 이호가.
음,
<gasps> 왕자님, 너무 멋있어요. 왕자님. <laughs> 왕이 됐고, 여기. 이호야, 내 집을 구해줘서 고마워. 나는 이웃나라 공주야.
음.
나는 공주님이야.
공주?
응.
어디에서 살아?
여기 성 안에서 사는데
응.
이호가 가위로 오려져서 세상 밖에 나올 수 있었어. 고마워.
응?
이호가 자 왕, 왕, 왕을 써봐. 이호가 왕자님하고 공주님하고 이야기해볼까? 싫어? 쑥스러워? 이건 뭐야?
딴말.
양말. 무슨 양말이야? 이거 무슨 양말이야, 그거?
산타 할아버지.
어, 여기, 여기 또 있네. 산타 할아버지. 트리도 오려졌네. 이호야. 여기 트리 나무에다가 크리스마스가 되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트리, 반짝반짝 트리에 양말을 걸어두면 산타 할아버지가 착한 짓, 착한 행동을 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치카치카도 잘하고 새나라의 어린이가 되면 선물을 주고 가.
응. 응. 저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응. 선물을 주고 루돌프 썰매를 타고 와서 선물을 주고 가는 거야.
이 친구?
선물.
이 친구도 선물 주고 이것도 선물 줘?
응.
나연이도 친구 주어서 어, 치카치카 다 나눠?
맞아. 나연이도 주고 승아도 주고 서원이도 주고 리사도 주고 다 준대. 친구들이 착한 어린이가 되면. 근데 지금 음 착한 어린이.
한거 어디니?
엄마 말씀 잘 듣고 아빠 말씀 잘 듣고 이유 떼쓰지 않고 짜증내지 않고.
새로 어, 산타 할아버지가 손돈이 가져쳐.
음 산타 할아버지 어떻게 웃어?
어,
허허허 <laughs> 이렇게 웃고 할아버지는 수염이 있잖아. 수염을 만지면서 허허허 이렇게 웃는 거야. 이호 말씀 잘 들었니? 선물 잘, 서- 내 선물을 받아라. 허허허 이렇게.
나는 이거.
이거 이호는 이 반짝반짝 트리의 장식이 가지고 싶어? 그러면 이호가
목이 오지 말라 아니야.
목이 오지 말라고 하니? 이호가 착한 행동을 하고 이호가 소원을 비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 이호는 이게 갖고 싶어요. 양말 안에 선물 이거 넣어주세요. 소원을 빌면 산타 할아버지가 소원을 들어주시는 거야.
음, 여기 안에 이거 어, 말고 나는 이거도 말고 나는
산타 할아버지는
그리고 어, 엄마, 어, 엄마 선물도 아니, 아니, 아, 강아지 선물 더 있는데 하나 투 이상 있는데 어, 마고라는 양도 여기 있고 하나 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아니. 음. 준대.
걸.